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육일 토트넘의 모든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제자르의 세 번째 영상이 되겠습니다. 뭐지? 오늘 컨디션 왜 이렇게 좋은 거지? 오늘 오전에는 손흥민 선수와 토트넘에서 엄청나게 기대하고 있는 베리발과의 two shot이 공개가 되면서 엄청나게 기대감 폭발한 토트넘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이제 남은 two shot은 손흥민과 칠백억을 주고 사온 또 다른 토트넘의 미래 아치 그레이의 two shot만 남았다고 할 수 있겠는데, 예의 바르기로 벌써부터 소문난 그레이와 손흥민 선수의 two shot도 기대해봐야겠습니다. 칠월 십팔일 새벽 세 시에 토트넘과 하츠의 친선 경기가 예정되어 있는 가운데 현재 토트넘의 이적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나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지난밤 동안 토트넘의 이적 시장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관련 소식들 바로 알아볼까요? 우선 이적 시장 소식을 전해드리기 전에 지난 시즌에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었지만 백업 없이 항상 선발로 나오면서 혹사당하면서 시즌 막판에 수술을 하면서 장기 아웃이 되었던 우도기에 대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 세 시경에 토트넘 일 티어 골드 기자가 전한 소식에 의하면 우도기는 지난 시즌 말에 왼쪽 대퇴사두근 수술을 받은 후 재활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주중에 열리는 하츠와의 경기에는 출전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지 않습니다. 라면서 우도기는 현재 재활 중이고 아직 선발로 뛰지 못할 몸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시즌 말에 수술을 받을 만큼 부상이 심각했던 우도기가 프리시즌 경기에 아직 못 나온다는 소식에 토트넘 팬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여줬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좋은 소식은 아니지만 개막전에서 레스터 원정 경기에 나설 준비가 되어 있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프리시즌에 가능한 많이 참여해서 적어도 몇 분이라도 뛰어주면 좋겠습니다. 라면서 우도기가 아직 못 뛴다는 소식에 안타까워하는 팬도 있었고, 젠장 우도기가 플레이하는 거 보고 싶었는데 걱정하지 맙시다. 우도기 계속 재활 파이팅. 우리는 우도기가 부상으로 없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아직도 왼쪽 풀백을 영입하지 않았습니다. 으악! 라면서 레비 이적 부서 뭐하냐 라고 비난하는 팬도 있었습니다. 우도기 복귀 서두르지 맙시다. 우도기는 시즌 시작과 함께 복귀할 수 있을까요? 라면서 우도기를 걱정하는 토트넘 팬들이었습니다. 수술을 받은 우도기이기 때문에 완전히 나은 다음에 복귀하는 것이 좋다고 할 수 있겠는데, 지난 시즌 살라도 따라다니면서 잘 막으면서 수비적으로도 잘했고 공격적으로도 기여도가 높은 우도기이기 때문에 프리시즌에 아직 참여하지 못한다고 하니 토트넘 입장에서는 엄청난 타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국에서 경기부터는 프리시즌 경기에 우도기가 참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런 상황에서 토트넘에서 잘 팔려야 되는 어떤 선수가 인기 폭발이라는 소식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 관련 소식도 바로 알아볼까요? 해당 소식은 풋볼 런던을 통해서 전해졌는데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타사라이 부회장 이브라임 하티포글루는 토트넘의 미드필더 호이비에르를 원하는 수많은 클럽이 있기 때문에 이번 여름에 북런던을 떠나는 데는 시간이 걸릴 수 있다고 말했다. 이십팔 세의 그는 이번 여름에 덴마크가 유로 이천이십사에서 십육 강에 진출하면서 인상적인 모습을 보였고 프랑크푸르트에서 잉글랜드를 상대로 Man of the Match를 기록하며 맹활약한 호이비에르였다. 호이비에르의 토트넘에서 계약 마지막 해의 가치는 지난 시즌 토트넘에서 프리미어 리그의 선발 출장 횟수가 비교적 적었음에도 불구하고 토너먼트에서 보여준 활약과 이번 여름의 이적을 고려하면 잠재적 구애자들의 관심도 마찬가지로 높을 것이다. 호이비에르는 지난 시즌 프리미어 리그 경기에서 단 여덟 번만 선발로 출전했지만 이천이십 년 여름 사우스햄프턴에서 이적한 이후로는 거의 항상 출장했었다. 엔제 감독은 이 경험이 풍부한 미드필더를 시즌 내내 서른아홉 번 기용했지만 대부분 경기 후반에 기용하면서 상황을 개선시켰다. 호이비에르는 이번 여름에 이적할 것으로 예상되며 갈라타사라이는 호이비에르에게 관심이 있는 클럽 중에 하나이다. 갈라타사라이 부회장 하티포글루는 토트넘 선수가 자신의 경력에서 다음 단계를 결정하는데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믿고 있다. 호이비에르는 매우 뛰어난 선수입니다. 호이비에르를 원하는 많은 클럽들이 있습니다. 호이비에르는 모든 옵션을 살펴본 후에 결정을 내리고 싶어합니다. 호이비에르를 영입하는데 다른 선수보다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라면서 씨엔엔 터키에 말한 갈라타사라이 부회장이었다. 하면서 갈라타사라이도 호이비에르 영입에 관심이 있다고 전한 풋볼 런던이었습니다. 호이비에르는 현재 에이씨 밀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무리뉴 감독의 페네르바체, 그리고 갈라타사라이 등등 수많은 클럽이 노리고 있는 토트넘에서 나가야 되는 선수 중에는 인기가 가장 많은 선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동안 토트넘에서 수고한 호이비에르가 좋은 이적료로 팀을 떠나서 서로 윈윈했으면 좋겠습니다. 호이비에르 파이팅! 이런 상황에서 다니엘 레비 회장이 또 고집을 부리다가 이번 이적 시장에 팔아야 되는 선수 협상을 망쳐 놓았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관련 소식도 바로 알아볼까요? 해당 소식은 더 부트룸을 통해서 전해졌는데 로마노가 에이씨 밀란과 로얄에 대한 최신 소식 제공, 협상은 진전되지 않음 이라는 제목의 기사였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토트넘은 브라질 수비수 로얄을 내보내려고 하고 있지만 처음 생각했던 것처럼 쉽지 않아 보인다. 토트넘은 이번 여름 새로운 선수를 영입해서 팀의 전력을 강화하고 일부 선수를 내보내면서 선수단을 강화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팀을 떠날 선수로 거론되는 선수에는 에메르송 로얄이 있다. 로얄은 에이씨 밀란의 레이더에 잡혔다고 믿어지고 있다. 하지만 토트넘은 로얄이 다른 곳으로 떠나는 것에는 상관하지 않지만 이적료에 관해서는 약간의 차이가 있는 듯하다. 로마노에 따르면 지금 상태는 상당히 지체되고 있다고 한다. 토트넘은 로얄과 밀란에 대해서 움직이려고 하지 않는다. 오늘 밤 자정의 트위터로 상황을 보고한 로마노 기자에 따르면 로얄과 밀란 간의 회담이 다소 교착 상태에 있다고 한다. 현재 상황을 모두에게 업데이트하면서 로마노는 토트넘이 에메르송 로얄에 대해서 이천만 파운드 이상을 원하기 때문에 상황이 더 이상 진전되지 않고 있다고 확인했다고 한다. 라면서 로마노 기자는 토트넘이 이적료 문제로 로얄의 밀란 이적에 대해서 진전이 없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로마노 기자의 과거 소식에 의하면 밀란은 로얄 영입에 천오백만 유로 이백이십육억을 지불하기를 원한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레비는 이천만 파운드 삼백오십팔억을 원하면서 백이십오억을 더 원하는 레비 때문에 로얄의 밀란 이적이 무산될 가능성에 놓여버리고 말았습니다. 제드 스펜서도 돈 아끼려다가 파는데 실패한 레비가 또 로얄의 이적을 망쳐놓자 토트넘 팬들은 분노하고 말았습니다. 은돔벨레 같이 네 번의 시즌 동안 임대하다가 계약이 끝나는 상황을 몇 번이나 겪어야 우리가 선수를 판매 실패하는 방식을 바꾸게 될까요? 라면서 또 은돔벨레처럼 시간 낭비할 거냐 라고 레비를 비난하는 팬도 있었고, 우리는 매년 여름마다 이렇게 선수를 팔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임대 보내고 또 일 년 더 보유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면서 맨날 같은 패턴이네 라고 비난하는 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적 시장이 끝날 때까지 로얄이 토트넘 선수일 것 같지 않습니다. 엔제 감독의 계획에 없는 로얄이기 때문에 팔리겠지요. 라면서 희망회로 돌리는 팬도 있었고, 로얄 토트넘 떠나고 싶어하는 거 맞죠? 레비는 절대로 바꾸지 않을 겁니다. 엔제 감독은 빠른 영입이 필요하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감독, 어떤 스포츠 디렉터도 레비를 바꾸지 못할 겁니다. 레비는 토트넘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욕하지 마세요. 라면서 레비를 돌려까는 팬도 있었고, 나는 토트넘이 이렇게 선수 파는 방식 너무 극혐입니다. 하면서 이적 망친 레비에 대해서 분노가 터진 토트넘 팬들이었습니다. 에제 영입하는데 buyout 지르려면 로얄 팔아버리고 그 돈으로 buyout 질러야 되는데 또 돈 몇 푼 더 받으려고 고집 피우는 레비 정말 극혐인 것 같습니다. 이러다가 로얄 잔류하게 되는 것 아닌지 걱정이 됩니다. 이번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제가 힘나서 더 영상 제작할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자르의 영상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